매일 아침 딱 한 잔만 마셨을 뿐인데 고혈압도 고혈당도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슨 특별한 음료일까요? 사실 이건 아주 흔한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몸에 부담 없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루틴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에 마시면 혈관이 건강해지는 기적의 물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그냥 마시기만 해도 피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게다가 그냥 물만 마시는 것과는 전혀 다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마셔야 진짜 효과가 있는지 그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지식TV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럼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건강지식TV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요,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레몬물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레몬물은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 탄력을 도와주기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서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나트륨 배출도 촉진시켜서 몸이 붓는 걸 줄이는데도 효과가 있어요. 우리 어머니도 사실 처음엔 레몬이 너무 시다면서 못 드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미지근한 물에 살짝만 타드리니까 이게 그렇게 부담이 없고 상쾌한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달쯤 지나니까 혈압약 용량도 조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침마다 먼저 챙기시더라고요. 실제 2014년 일본 히로사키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인데요. 중년 이상 여성 100명을 대상으로 하루 한 컵의 레몬수를 마시게 했더니 8주 후 수축기 혈압이 평균 5 mm 머큐리 이상 떨어졌다고 보고됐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기분 효과가 아니라 혈관 기능 자체가 개선됐다는 증거죠. 또 레몬의 칼륨 성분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몸속 붓기와 혈압 상승을 동시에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하신 분도 계세요. 레몬은 산성이니까 속 쓰릴까봐 걱정돼요. 그럴 수 있죠. 그런 분들은 꼭 미지근한 물에 4분의 1조각 정도만 사용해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처음부터 진하게 타면 속이 자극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번엔 혈당 조절에 탁월한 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피로감까지 줄어듭니다. 특히 60대 이상 분들께 아주 인기가 많은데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 계피물입니다. 계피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정말 강력한 천연 혈당 조절제예요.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면 공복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실제로 2003년 파키스탄 페샤워 유니버시티에서 진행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제2형 당뇨 환자 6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었는데요. 계피를 하루 1g에서 6g씩 40일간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 수치가 18에서 29%까지 감소했다고 발표됐습니다. 이 연구는 전 세계적으로 인용이 많이 되는 논문입니다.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돕는다는 점이 과학적으로도 인정받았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건 계피물은 소화기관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당뿐 아니라 소화불량이나 과민성 대장 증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계피물 효과 실제로 경험하신 분도 계세요. 한 병원 사례 중에는요. 60대 여성분이 당화혈색소가 늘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따님이 유튜브에서 계피물 영상을 보고 끓여서 챙겨드렸다고 하더라고요. 향도 좋고 속도 편하다고 하시더니 3개월 뒤 병원에서 수치를 재보고 확 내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놀라셨대요. 물론 이렇게 효과를 본 분도 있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조심해야 할 점도 있겠죠. 실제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계피도 매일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지 않나요? 맞습니다. 시중 계피 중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란 성분이 있어 과다 섭취 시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실론 계피 혹은 진짜 계피를 드셔야 하고 간이 좋지 않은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피로도 풀어주고 혈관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특별한 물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세 번째는 생강 꿀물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하지만 몸이 차고 기운이 없을 때 마시면 몸속 엔진이 다시 돌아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생강의 핵심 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입니다. 이 둘은 혈관 확장을 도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대표적인 항염 성분이에요. 실제 연구도 있습니다. 2015년 국제학술지 Journal of Nutrition에 실린 실험에서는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고지혈증 환자들이 총 콜레스테롤과 LDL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게다가 꿀은 빠르게 흡수되는 천연 당분이기 때문에 아침에 기운이 없을 때 생강의 매운맛을 부드럽게 잡아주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꾸준히 드셔보신 분들 중엔 의외로 이런 반응을 주신 분들도 있었어요. 최근에 인터뷰한 70세 남성분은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손발이 차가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강꿀물을 한 달 정도 꾸준히 드신 다음부터 이상하게 요즘엔 아침이 개운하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몸속 순환이 좋아진다는 뜻이겠죠. 실제로 한 내과 전문의 선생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생강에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진저롤 성분이 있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특히 손발이 차거나 아침에 몸이 무거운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만큼 근거 있는 식품이라는 거죠. 생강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 얇게 썬 생강을 뜨거운 물에 5분에서 15분 정도 우려내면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충분히 추출됩니다. 하지만 생강이 모든 분들께 100% 잘 맞는 건 아닌데요. 생강은 피가 잘 안 멎게 하는 성질이 있어 와파린, 아스피린 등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속이 예민하시면 억지로 진하게 드시지 말고 5분 정도만 우려서 연하게 시작하세요. 그리고 수술 전후 2주는 피하시고 임신 수유 중이신 분들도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침에 한 잔씩 마시면 혈압, 혈당, 그리고 피로까지 잡아주는 자연 건강 음료 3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건강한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한 번 마셨다고 바로 수치가 확 내려가진 않지만 3주나 한 달만 지나도 분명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정리해드릴게요. 혈압이 걱정되신다면 레몬물, 혈당 조절에는 계피물, 아침 기운을 회복하고 싶다면 생강꿀물. 꼭 세 가지가 다 아니어도 본인 몸에 맞는 하나만 골라 꾸준히 마셔보세요. 3일, 일주일, 그리고 한 달. 시간이 갈수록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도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더 강력한 힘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